이재명 정부의 거짓과 비리 인사가 대한민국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국민의 상식과 양심을 철저, 철저히 짓밟고 온갖 불법과 의혹으로 점철된 후보자들을 끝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무총리 후보자 김민석을 보십시오. 불법 정치자금으로 이미 두 번이나 처벌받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정치검찰의 조작 운운하면서 반성은커녕 책임 회피에 급급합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의 인생은 한마디로 스폰 인생입니다. 후보자 인생은 물론 스폰서와의 유착과 불법 자금 의혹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차명 계좌가 동원된 수상한 돈거래, 불투명한 자금 흐름이 수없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드러난 건 빙산의 일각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비리 의혹 후보자를 어떻게 국정의 책임자로 세울 수 있겠습니까? 비리 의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거짓말과 허풍이 일품입니다. 민주당 최고위원 시절에 아침 일곱 시 회의를 마치고 곧바로 여덟 시, 아홉 시 비행기를 타고 중국 칭화대로 갔다고 허풍을 떨고 있습니다. 허무맹랑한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나니까 최고위원회의를 일주일에 하루씩 빠지면서 비행기를 타고 다녔다고 곧바로 말 바꾸기를 감행했습니다. 인사청문특위 자료 제출 요구를 거부하더니 페이스북에는 돌연 정체불명의 자료를 출입국 기록이라고 올렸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진을 확대한 것도 조작이라는데 이쯤 되면 이거는 문서 조작 아닙니까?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칭화대 등록 전부터 중국을 수시로 오갔고 이천오 년엔 무려 백 일 넘게 중국에 체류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중국에 왜 그렇게 자주 많이 갔는지, 또 항공료와 체류비는 어디서 나왔는지 모두가 의혹투성입니다. 그래서 스폰 인생이라고 항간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정원장 후보자 이종석은 또 어떻습니까? 교훈영색의 말 바꾸기 달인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위한 불법 대북 송금 사건으로 징역형을 받았던 이화영 재판에 그때 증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화영과 안지는 이십 년 가까이 되었다. 그렇게 하면서 변호를 해주었던 사람입니다. 어제 국정원장 청문회에서 나타나서는 같이 활동한 적도 적다 또는 없다라고 하면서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천연덕스럽게 말을 했습니다.
뻔뻔하기 이를 데 없는 사람입니다. 재판정에서는 거짓증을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인사청문회에서 거짓말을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아무튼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김정은을 절대왕조의 군주와 기업 씨이오의 자리, 자질을 겸비했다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찬사를 늘어놓던 사람이 어떻게 국가정보기관의 수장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볼 때 이재명 정권의 인사검증 시스템은 이미 실패한 것이나 진배 없습니다. 대통령 곁에서 인사를 철저히 검증을 해야 할 민정수석부터 차명 부동산 관리 문제, 수십억 원대 차명 대출 문제, 비리 온상으로 전락했습니다. 이미 인사검증은 아예 실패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김민석 총리 후보자마저 총리의 인준이 만약에 된다면 우리 공직사회에서는 도덕적인 판단, 윤리적인 판단은 이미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전과 대통령, 거기에 전과 국무총리, 전과자들이 나라의 일 인자, 이 인자가 되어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한 대통령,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국무총리, 음주운전을 한 대통령, 룸사롱을 간 국무총리, 국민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런 대통령과 이런 총리 밑에서 어느 공직자가 윤리를 논할 수 있고 국민을 위한다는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문제가 제기되면 그저 정치검찰 탓만 하면 된다는 이런 정권에서 공직자들이 어떻게 윤리적인 일을 할 수 있고 국민을 위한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재명 정권은 첫 인사부터 시작부터 이미 실패했습니다. 참사입니다. 이재명 정권 내각 인사는 그야말로 감추어진 비리 저수지인 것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입법부와 행정부를 장악한 이재명 민주당 정권은 국민의 상식과 눈높이를 무시하는 오만과 독주 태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지켜주십시오. 국민을 기만하는 정부는 절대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이 썩어가는 비리의 물길을 막지 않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갑니다. 철저한 검증과 강력한 투쟁으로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